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오늘은 저의 팟캐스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 방송을 하려 했지만 저의 열정이 활활 타오르는 관계로 주에 두 번을 하기로 결정을 했죠. 앞으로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워싱턴 윤주네의 새로운 에피소드를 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디오에 비해 팟캐스트는 편리한 점이 있어요. 녹음을 해놓고 제가 원하는 시간에 방송을 업로드할 수 있다는 거죠. 라디오는 방송 시간을 딱 맞춰야 하기 때문에 가끔 고속도로에서 사고라도 나서 차가 밀리는 상황엔 정말 막말로 똥줄 타거든요. 저는 메릴랜드 주에 살고 방송국은 버지니아에 있어요. 주가 서로 달랐는데 차가 안 밀려도 저희 집에서 방송국까지 1시간이 걸리는 거리였고 차가 조금이라도 밀릴 것을 대비해 항상 여유를 두고 나오긴 했었지만요. 어쨌든 라디오 방송은 늦거나 펑크를 내면 방송사고가 되기 때문에 팟캐스트에서는 그럴 염려가 없으니 너무 좋은데요. 오늘은 11월 7일 목요일입니다. 워싱턴 윤주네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목요일이 참 좋아요. 목요일이 되면 괜히 힘이 납니다. 청취자분들도 목요일 좋아하시나요? 네, 내일이면 불금이고 불금이 지나면 주말이고 너무 좋습니다. 얼마 전에 캘리포니아에 사는 제 남사친에게서 너무 재미있는 얘기를 듣게 됐어요. 저는 20대 중반부터 30대 중반까지 캘리포니아에서 살았었는데요. 한창 사회생활을 할 때라서 이렇게 저렇게 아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가끔 서로 안부를 전하는 정도? 이 친구가 최근에 회사를 다른 곳으로 옮겼는데 한인이 밀집되어 있는 LA에 한국 회사를 들어간 거예요. 새로 간 사무실에는 여직원이 6명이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게 뭐? 여직원이 6명이나 있는 게 왜? 여직원 틈에 둘러싸여 있어서 좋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지난주 월요일에 첫 출근을 했는데 한 서너 시쯤 한 여직원이 점심을 대충 먹었더니 배가 고프네. 그러자 다른 여직원이 나도 출출해. 퇴근 시간까지는 2시간이나 남았는데 내가 나가서 빵이라도 사올까? 그러자 여사장님이 사무실 안에 주방으로 가시더니 여기 컵라면 있네. 우리 컵라면이나 하나씩 먹어요. 내가 물 올릴게. 하면서 나한테 갑자기 자기 컵라면 먹을래요? 라고 하시는 거야. 바로 앞에서 나를 쳐다보고 자기 컵라면 먹을래요? 하시는데 너무 당황해서 저 말인가요? 라고 되물었다니까? 저는 친구가 침 튀기면서 말하는 게 너무 웃겨서 막 웃었어요. 야, 내 평생 나한테 자기라고 말하는 사람은 오로지 우리 와이프, 전에는 여자친구, 애인이나 자기라고 불렀지. 아니, 여사장님이 왜 나를 자기야라고 불러? 더군다나 친구는 미국 회사에서 오래 일을 해서 한국 분들과 일한 경험이 많이 없을 뿐더러 이직하기 전에 일했던 곳은 거의 남자 직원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여자들 사이에서 쓰는 자기라는 호칭을 처음 들었을 만했죠. 청취자분들은 어떠세요? 자기라는 호칭 많이 쓰시나요? 자기라는 호칭은 여성들이 직장 동료나 친한 사람을 부를 때 많이들 쓰기는 하지만요. 또 자기라는 호칭이 불편하게 여겨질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한인타운에 있는 옷가게를 가도, 미용실에를 가도, 스킨케어 샵에를 가도 그곳에서 일하는 분들이 모든 손님을 자기야라고 불렀거든요. 어머, 자기는 이게 어울리겠어. 이번에 온 신상인데 자기는 얼굴이 갸름해서 앞머리 치면 더 이쁠 거예요. 자기 피부가 너무 드라이하다. 오늘은 보습 위주로 케어 좀 받으셔야겠어요. 그게 제가 자주 가는 곳이라 저를 아시는 분이 자기 왔어? 뭐 그러시면 괜찮은데 생전 처음 가는 뭐 미용실이나 옷가게인데 자기야 이렇게 시작해서 슬쩍 반말, 존댓말 반반씩 섞어가며 말하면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괜히 친한 척하는 것도 싫고요. 요새는 자기야라는 호칭 참 많이들 씁니다. TV 한 예능 프로그램을 보니까 방송인 유재석 씨가 동료 남자 MC에게 자기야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자기님이라는 호칭은 이제 완전 자리를 잡은 듯 하고요. 자기는 여성 사이에서 많이 사용되는 호칭어로 남성 사이에서도 이 호칭어가 사용된다는 것이 좀 새롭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하고 왠지 남사스럽기도 하고요. 이 자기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먼저 영희는 철수에게 자기 물건을 주었다 에서처럼 자기는 앞에 나온 영희를 나타내는 말로 쓰이기도 하고요. 자기야 오늘 만나자 에서와 같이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서 상대를 부르는 호칭어로 사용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최근에는 연인이나 부부가 아닌 사이에서도 호칭어로 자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성 선배가 여성 후배에게 자기 오늘 회의 장소 어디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이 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20대 후반부터 50대 여성이 성인이 되어 알게 된 관계에서 나이가 화자와 같거나 적고 친근하게 느껴지는 여성에게 사용을 합니다. 이 외에도 여성 상위자가 남성 하위자에게 자기라는 호칭어를 써서 친밀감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이렇게 사용되는 자기는 주로 여성이 많이 쓰는 것으로 알려져 왔지만 유재석 씨의 경우처럼 남성이 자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남성이 자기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에 거부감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TV에서 유재석 씨가 남자가 남자에게 자기라는 호칭을 쓰는 거 말고는 아직까진 들어보지 못했는데요. 듣기 민망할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럼 배우자가 있으신 청취자분들은 아내에게, 남편분에게 자기야 라고 호칭하시나요? 많은 부부들이 또 연인들이 서로에게 자기야 라는 호칭을 쓰는데, 자기야 라는 호칭은 그 어떤 호칭보다 다정한 애칭처럼 들리죠? 그럼 혹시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시는 청취자분들 계실까요? 한 번은요, 식당에서 부부로 보이시는 60대 분이 남편분을 오빠라고 하셔서 다시 쳐다본 <laughs> 적이 있었는데요. 결혼 후에도 오빠라는 호칭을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너무 익숙해졌거나 새로운 호칭을 부르자니 쑥스럽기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연애 때의 기분을 계속 유지하고픈 심리작용도 있을 수 있지만요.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그나마 호칭 사용에 오류가 용서가 되지만 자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빠 호칭의 사용은 적절하진 않아요. 호칭은 새로운 관계에 따라서 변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저는요, 결혼하고 남편을 오빠라고 했다가 시어머님께 꾸중을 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결혼을 했으니 오빠라는 호칭은 쓰지 말라고 하신 거죠. 시부모님 앞에선 조심했지만 입에 붙은 오빠라는 호칭은 좀처럼 바꾸기가 힘들더라고요. 회사 안에서 계장이 과장으로 승진이 되었는데도 이전의 호칭이 익숙하다고 계속 계장으로 부르진 않죠? 오빠의 호칭은 부부 둘만 있을 때 혹은 데이트할 때 얼마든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부부는 평생 자녀 이름을 일컬어 누구 엄마, 누구 아빠라고 부르며 지내기도 하지만 이럴 경우 평생 자녀의 엄마, 아빠로만 상대를 인식하며 살게 되기도 하기 때문에 부부 사이엔 여보, 자기 라는 표현이 적절한 것 같아요. 부부 사이 호칭 중에 역시나 여보가 제일 편하고 듣기 좋은 호칭 같긴 한데요. 왠지 안정감 있게 들린다고 할까요? 여보 당신 좋잖아요. 부부 호칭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부부 사이에 듣기 불편한 호칭이 있죠. 남편분들 밖에서 와이프한테 야, 아니면 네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말들 가끔 식당이나 마트에서 들으면 저는 열받아요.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그런 말하면 인성이 다시 보이고 완전 무식해 보여요. 와이프한테 야라고 하시는 남편들 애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요. 여보, 자기야, 누구 엄마, 당신, 아니면 와이프 이름 얼마나 부를 것이 많은데 야가 뭡니까? 사이 좋은 인꼬 부부들은요, 서로를 부르는 애칭이 있대요. 서양식으로 말하면 honey, baby, darling 등이고 서로만 아는 특별한 애칭을 사용하는 것도 좋죠. 미국에선 연인들 사이엔 baby, babe, 짧게 줄여서 babe라고 많이 호칭을 쓰더라고요. 실제 대한민국의 사이좋은 부부는 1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들의 공통점은 오랜 세월이 지나도 서로의 호칭을 불러준다는 것이고 이름을 사용해 누구씨라고 부르는 경우가 다수이고 자기야 등의 호칭 역시 많이 사용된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고 자신의 아내에게 야, 너라고 호칭하시는 남자분들 밖에 나가서도 그러실 것 같아요. 실제로 한국에서 아르바이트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호칭은 야, 어이, 이와 같은 반말 표현인 것으로 나타났는데 가장 듣고 싶은 호칭으로는 저기요, 여기요 였어요. 구인구직 아르바이트 전문 포털 알바천국이 아르바이트 경험이 있거나 현재 알바 근무 중인 MZ세대 알바생 1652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10명 중 8명이 손님의 갑질을 경험했다고 응답했는데요. 갑질 손님 사례 중에서는 56.7%가 야, 알바, 이거 줘 등의 개념 없는 호칭과 반말 갑질을 겪어봤다고 꼽았어요. 아니, 어떻게 모르는 사람에게 야, 어이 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야말로 힘없는 사람 무시하고 약자에게 강한 척하는 아주 못돼먹은 사람들이죠. 호칭하면 또 우리나라의 어려운 호칭들이 있죠. 미국은 그런 게 없이 거의 이름을 부르니까 편한 부분도 있긴 해요. 저는 아직도 저희 올케를 동서와 올케 사이에서 매번 혼돈을 해요. <laughs> 우리나라의 호칭은 특히 결혼 이후 가족의 범위가 확대되면서 더욱 복잡해지는데 처형, 처제, 동서, 형님, 처남, 아주버님, 아가씨 등 나의 배우자와 무슨 관계인지에 따라 호칭이 전부 다르죠. 심지어 남편의 남동생은 기혼인지 미혼인지에 따라서 서방님과 도련님으로 구분이 되고요. 심지어 호칭어, 지칭어가 다른 경우는 더욱 헷갈리는데 대표적인 예로는 숙부가 있어요. 아버지의 남동생을 숙부님이라고 많이들 부르지만 사실 숙부는 지칭어이지 호칭어가 아니고 알맞은 호칭어는 삼촌, 아저씨, 작은아버지라고 하네요. 예법을 아주 중요시했었던 우리나라 선조들은 경우에 맞는 호칭으로 서로를 부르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문화였을 것이에요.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옛날의 호칭을 무작정 고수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한국의 호칭 문화 덕분에 사람들이 더욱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고 말할 수도 없고요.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도 예의를 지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로는 님이라고 높여 부르면서 무례하게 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제 친구 하나는요, 도련님이 자신을 님을 뺀 형수님이라 하지 않고 형수, 형수 이러는데 자기는 매번 도련님까지 붙여야 호칭이 되니까 짜증난다고. 그냥 도련, 도련 <laughs> 하고 싶다고.
남편의 동생은 도련님, 아가씨라고 높여 부르지만 아내의 동생은 처남 혹은 처제로 낮춰 부르는 것에 문제가 있다 라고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배우자의 형제나 자매를 부를 때 나이가 많으면 형님이나 언니로, 나이가 적으면 누구씨라고 부르자는 개선안이 나오기도 했었다는데요. 이렇게 하면 복잡한 친족 호칭에 따른 불편함을 없앨 수 있을 것 같네요. 미국처럼 나이와 상관없이 이름을 부르는 것이 당장은 어색하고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것에 익숙해지다 보면 어색한 호칭 때문에 말하는 이도 듣는 이도 불편해지는 상황은 많이 줄어들 것 같네요. 게다가 나이와 사회적 지위에 상관없이 대등한 관계를 잇는 문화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저도 미국 처음 왔을 때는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학생이 선생님의 이름을 부르는가? 깜짝 놀랐었죠. 이와 관련해 미국으로 유학을 온 어떤 한국인 학생이 웃지 못할 일화가 있어요. 이 학생은 학교 선생님을 줄곧 teacher, teacher이라고 불렀는데 그러자 그 선생님께서 나를 계속 teacher이라고 부르면 나는 너를 student라고 부르겠어 <laughs> 라고 했다는 얘기예요. 청취자분들은 호칭 때문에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제가 아틀란타에 살 때 일이에요. 당시는 연말이라 회사 회식이 있어서 한 식당에서 열심히 고기를 구워 먹고 있었더랬죠. 식당 안에 사람이 얼마나 북적거리던지 줄줄이 들어오는 손님들은 적어도 기본 1시간에서 1시간 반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마침 저희 사장님이 아시는 듯한 분이 사장님 앞으로 걸어오시더니 어머, 사장님, 여기서 뵙네요. 회식하시나 봐요. 아이고, 장과장, 이게 얼마만이야? 장과장님이라는 분은 오랫동안 사장님과 함께 일을 하다가 본인이 직접 작은 회사를 차려 독립한 후 2년 만에 사장님을 식당에서 우연히 함께 만난 것이었어요. 마침 장 과장님의 일행은 총 3분으로 여유분 자리가 있던 저희 테이블로 합석을 하게 됐고 사장님을 중심으로 두 부류가 되었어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인지라 서로를 알기 위해 무얼 하느냐, 뭐 하는 회사냐, 저녁은 드셨냐 하면서 술잔이 오가고 분위기가 무르익어 갔는데요. 그때 장 과장님이 문득 사장님이 경기고등학교 나오셨죠? 여기 우리 회사 송 실장님도 경기고등학교 나오셨어요. 송 실장님이 사장님보단 선배이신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고 말았어요. 서로 몇 회냐고 묻더니 자기보다 3년이나 선배라며 사장님은 송 실장에게 대뜸 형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선배는 후배에게 은근슬쩍 말을 놓으며 본격적인 고교 동창회를 시작하면서 미국에 있는 고교 동창은 누가 있는데 누구 아느냐 그런 얘기들이 오고 갔어요. 그 자리에 동창이라고는 사장님과 송 실장님인데 다른 사람들은 어쩌란 말인지 입장이 난처했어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동창이란 무엇인가? 동창이란 이유 하나로 만나자마자 형님 동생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가? 학연지연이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무엇보다 만나자마자 잘 모르는 사람을 같은 학교를 나왔다는 이유 하나로 형님 동생 하는 것도 또 말을 놓는 것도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어요. 나라가 작고 뻔한 사회인 만큼 이런 현상은 피하기 어렵지만 만나자마자 너무 쉽게 형님 동생 하는 사회? 더군다나 전 국민이 형님 동생하며 친하게 지내면 사회가 사랑으로 가득 차서 살기가 좋아야 할 텐데 그렇게 되진 않죠. 사람은 누구나 모르는 상대를 만나게 되면 경계를 하게 돼요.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는데 덮어놓고 믿게 되지는 않으니까요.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에 대해 알아지게 되고 믿게 되고 신뢰관계가 형성되는 것인데 그런 복잡하고 시간 걸리는 과정을 건너뛰어 잘 모르는 사람의 경계태세를 단번에 허무는 방법이 바로 형님, 언니라는 호칭입니다. 잘 모르는 사이에 형님, 언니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그렇게 불리면 무엇보다도 경계태세를 허물 수가 있죠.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어떻게 그를 불신할 수가 있고 그가 부탁하는 것을 어떻게 거절할 수가 있겠어요? 형님이라고 부르는 순간 무리한 부탁이 오갈 수 있고 형님과 동생이기 때문에 엉뚱한 기대도 하게 되지만 적절한 확인 기간, 신뢰 쌓는 기간을 거치지 않은 만큼 관계가 깨어지는 것도 순식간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예의를 지키는 것이 인간관계를 더 오래 지속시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처럼 가족 호칭이 남발되는 사회는 아마 없을 거예요. 만나기만 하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형님, 동생, 삼촌, 이모, 고모. 그야말로 전 국민의 가족화 아닌가요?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정치인들도 심지어 음식점에서도요. 이모, 여기 메뉴판 좀 갖다 주세요.
여기 있어요, 언니. 식당에서 들은 옆 테이블의 손님과 종업원 사이의 대화인데 둘 사이의 관계는 무엇이길래 이모라고 부른 사람한테 언니라고 하는가요? 중년의 남성이나 여성이 상점이나 병원 같은 곳에 가면 기본적으로 듣는 호칭이 아버님, 어머님이에요. 이런 식의 호칭에 이제는 만성이 되어 그러려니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여전히 어색해하거나 심지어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우선 식당의 종업원 같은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이모와 삼촌으로 부르는 것을 들을 수가 있는데 도대체 처음 보는 사람을 왜 이렇게 부를까요? 여성 종업원의 경우에는 언니라고도 불리는데 심지어 머리가 백발인 할아버지도 이들을 언니라고 부를 정도예요. 그런데 급기야 아버님, 어머님이라는 단어들까지 여기에 가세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처럼 친족에게만 쓰는 호칭을 피 한 방울 안 섞인 일반인을 지칭하기 위해 사용하는 이유는 아마 상대방에게 그만큼 친하다는 느낌을 주고자 하는, 즉 친근감을 기반으로 관계를 확장하고자 하는 심리적 의도가 있어서 그럴 것입니다. 그렇죠. 친밀감, 바로 이 친밀감이에요. 그런데 이 친근감 때문에 문제일 때가 있어요. 말하는 이에게는 친근감이지만 상대에게는 부담감일 수 있기 때문에요. 심지어 언제 봤다고 친한 척하느냐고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 저희 아들도 저의 친구들을 전부 이모 삼촌으로 부르는데요. 친근감 플러스 그냥 이미 알고 있는 진짜 이모에 빗대어 그냥 이모 같은 사람이라고 간단히 설명하기 위해 이모 삼촌이라고 부르면 편하기 때문인 거죠. 우리 주변에 불편한 호칭도 많아요. 모르는 사람에게 할아버지, 할머니, 사장님, 아가씨, 아줌마 등의 호칭도 듣는 상대에 따라 아주 불쾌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말하는 사람은 상대가 할머니이니까, 아줌마이니까 그렇게 부르는데 무엇이 문제되겠냐고 하겠지만요. 예를 들어 예전에 마트에 다녀온 저희 엄마가 상기된 얼굴로 집에 들어오셨어요. 왜 그래 엄마? 무슨 일이야? 아니 글쎄 나보다 5살 정도밖에 안 어려 보이는 여자가 나한테 할머니 이거 맛있어요? 라고 묻는 거야. 나 참 기가 막혀서.
청취자분들, 애매할 땐 무조건 호칭을 생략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기요, 여기요 라는 말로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되었든 여기 미국은 호칭이 간단하기는 하지만 때로는 미국에서도 미국 사람들 사이에서도 불편한 호칭이 있어요. 제가 일을 할 때도 손님이 어떠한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 저를 부를 때 Hi sweetie, can you please help me? 또는 sweetheart 또는 mama 이런 호칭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또 여기 한국 식당 같은 곳에서도요, 무례한 호칭 때문에 얼굴이 찌푸려진 적이 있거든요. 무례한 호칭 말고 상대를 배려한 호칭으로 불러주세요. 워싱턴 윤주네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올게요.